오늘은 사랑에는 세 가지 이제 종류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뭐 이게 아가페, 뭐 플라토닉 러브, 뭐 에로스 이런 말을 들었잖아요. 근데 이제 아가페는 이제 그 뭐 절대적인 사랑이고, 그 다음에 platonic love는 이제 뭐 정신적인 사랑이고, 에로스는 이제 육체적인 사랑이다라고 이제 저희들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뭐 platonic love 뭐 그렇게 들어간 거 보면 아마 플라톤이 만든 그 철학 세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경의 이제 그 얘기를 이제 아마 성경은 이제 플라톤의 그 철학 사상을 무지무지하게 좋아하는 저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가페라고 그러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이제 절대적인 사랑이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로스는 이제 성적인 사랑, 뭐 쾌락을 추구하고 이기심으로 뭉치고, 그냥 뭐 어렸을 때는 그냥 육체적인 사랑으로 들었어요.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쉽고 이야기가 이제 빠르고 제일 좋더라고. 근데 뭐 남자와 여자 간의 사랑, 그다음에 뭐 본능적으로 우리는 식욕이나 성욕이라는 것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설명하지 않아도 이제 아는 거니까 이제 제일 이제 쉬운 건데, 그런데 이제 그 에로스라고 그런 것이 이게 좀 재미나요? 그 에로스라고 그런 것이 이제 사실은 신화 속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가장 예쁜 그 여신이 이제 아프로디테인데, 이 아프로디테의 그 아들이 이제 바로 에로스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랑을 이제 나누는데, 그러는데 신화 속의 인물을 갖다가 썼다. 아가페, 에로스. 에로스는 이제 신화 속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그냥 보면 쉽잖아요. 벌써 에로스가 나왔다. 그냥 근데 에로스가 신화 속의 인물이다. 그러니까 신화를 얘기하고 있는 거 금방 그 느낌이 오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 platonic love라고 그런 것은 그 뭐 아리스토텔레스는 필리아라고 그렇게 썼다고 그래요. 뭐 정신적인 사랑, 뭐 우정, 뭐 이제 그런 거겠죠. 그런데 이제 재미있는 사실이 있어요.
그리스가 우리는 이제 민주주의 사회였다, 민주주의 사회의 시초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데 사실은 민주주의 시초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 있던 여자나 노예는 그냥 거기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민주주의 사회는 모든 사람이 함께 참여해야 되는데 여자와 노예는 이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것을 갖다 놓고 민주주의 사회라고 얘기하는 것은 조금 너무 좀 나갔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그 당시의 현실은 뭐냐면은 남자와 여자가 있으면은 남자는 우월한 존재이고 여자는 열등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그러니까 그 열등한 존재인 여자하고 우월한 존재인 남자가 성관계를 하는 것은 그거는 권장할 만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사랑의 또 다른 해석입니다. 그러면 그 당시의 여건은 뭐냐면은 남성 중심이었으니까 성인 남자와 그 다음에 미소년과의 관계입니다. 성인 남자는 그 어린 그 미소년에게 덕과 용맹과 절제란 것을 가르치고 그렇게 그런 것을 전달해주는 그러한 그 역할을 했고, 어린 미소년은 뭐 티네이저 뭐 이런 거겠죠. 이런 사람들은 이제 어른으로부터 이제 그것을 다 이제 배우고 소화할 수 있는 것으로 이제 그것을 미덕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므로 어른 남자와 미소년이 성관계를 하는 거, 이것이 동성애죠. 이 동성애가 진짜 좋은 것으로 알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럼 뭐 이게 역사적 사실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당시의 문화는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뭐가 생기냐면 그 당시에 노동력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 노동력을 갖다가 이제 해결하려고 그러면은 아기를 낳아야 되는데 동성애로서는 아기를 낳을 수가 없는 거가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노동력이 필요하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이제 여자하고 성관계를 맞아야 애들을 이제 생산할 수 있다라는 이제 생각으로 이제 변했고, 그 다음에 동성애라 그 당시에 좋다고 그런 동성애가 점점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뭐 옛날에 무슨 뭐 콘돔이 있겠어요. 뭐 했어요. 뭐 이렇게 하면 뭐 냄새도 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 당시에는 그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성경과 플라톤은 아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두 관계에도 이러한 좀 부작용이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듣지 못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 가지 측면으로 이렇게 봐야 성경도 제대로 잘 볼 수가 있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동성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성경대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영상을 이미 올렸으니까 여기서는 되풀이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